자, 이어서 마지막 3조 경기입니다. 선수들 출발합니다. 자, 5레인과 2레인 정루희 선수와 박주원 선수.
네. 자, 4레인 선수 수경이 네, 턱에 내려가 있어요.
네.
자, 오늘 턱에 내려간 선수들 꽤 있는데요. 자, 이 선수는 눈을 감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자, 기록이 과연 28초 06과 박주원 선수 28초 86의 기록입니다.
네.
자, 우리 4레인 강단우 선수 수경이 벗겨졌지만 그래도 끝까지 들어옵니다.
자, 저렇게 레인 넘어가면 안 되죠.
자, 3레인 네, 도착하기 전에 저렇게 넘어가는 거는 실격의 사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.
네.